네, 여기는 까말라 비치와 빠똥 비치 중간에 해당하는 카림베이입니다. 네, 카림베이에서 bay라는 것은 만을 의미하죠. 안으로 이렇게 완만하게 굽어 들어와 있는 상태를 bay라고 하는데, 카림베이가 바로 그러한 지역입니다. 보면 둥글게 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카림베이에 beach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어보신 분들이 가끔 있어서 확인하고자 카림베이에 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카림베이에도 beach가 있습니다. 하지만 빠똥비치나 까말라 비치와 달리 중간에 바위들이 좀 있습니다. 편안하게 해변을 걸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은 아니고요. 백사장은 있긴 있는데 그다지 크지 않다. 그리고 수영하는데 약간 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카림베이에는 입구에 해당하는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가까이에 세븐일레븐이 위치합니다. 세븐일레븐이 위치하고요. 환전소도 위치합니다. 카림베이에는 칼리마 리조트가 유명하죠. 카림베이의 상징으로 칼리마 리조트가 있습니다. 자, 칼리마 리조트는 개인 beach는 없습니다. 산 언덕에 있기 때문에. 대신 ocean view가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카림베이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카림베이에는 어떠한 호텔들이 있고 주변 모습은 어떠한지 카림베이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카림베이에는 ocean view를 가진 저렴한 3성급 리조트, 게스트하우스, 방갈로들이 많습니다. 카림베이에서는 빠똥비치가 보입니다. 빠똥비치가 보이고요. 까말라 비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카림베이의 모습이고요. 방파제 같이 이렇게 거대한 바위들이 카림베이에는 많습니다. 카림베이에서 해변, beach를 찾으려면 남쪽에 빠똥비치 가까이에 있는 이곳을 와야 됩니다. 자, 이제 카림베이 쪽을 걸어보겠습니다. 자, 카림베이는 해질 무렵에 이쪽에 노점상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양이나 까이양, 로띠 등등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카림베이고요. 자, 카림베이 앞에 패밀리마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카림베이 중앙에는 이와 같이 패밀리마트가 있기 때문에 패밀리마트에서 음료수나 뭐 기타 간식을 사 드실 수 있고요. 이쪽에는 3성급 저렴한 리조트들이 많습니다. 로컬 레스토랑도 몇 곳이 있습니다. 자, 지금 카림베이 방파제 같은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은 파도가 지금 없는데 파도가 많이 칠 때는 이쪽이 여기까지 이렇게 쳐서 오르기도 합니다. 자, 빠똥 비치 같은 곳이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카림베이에는 이렇게 해변이 꽤 긴 곳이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카림베이에 비치가 없냐 있냐 할 때 있습니다. 남쪽 끝에 비치가 약간 있고요. 중앙에 이렇게 멋진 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림베이 쪽에 중저가 호텔, 삼성급 호텔에 숙박하실 때도 이와 같은 비치가 있으니까 해변 생활 가능합니다. 자, 예전에 여기 레스토랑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문 닫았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문 닫았고요. 일부 고급 레스토랑만 영업하고 있습니다. 카림베이 중앙에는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자, 카림베이에는 툭툭이들입니다. 네, 툭툭이 타고 빠똥비치 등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카림베이의 저렴한 호텔이죠. 선셋 비치 리조트입니다. 자, 이곳은 호텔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숙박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선셋 비치 리조트에서 비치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원래 벽이 있는데 이와 같이 콘크리트 벽이 있는데 여기 앞은 이렇게 통과해서 비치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카림베이 해변입니다. 모래질 괜찮습니다. 조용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네, 카림베이의 선셋 비치 리조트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카림베이에서는 낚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북쪽에서 많이 보입니다. 네, 여기는 카림베이입니다. 맞은편에 빠똥비치가 보입니다. 로얄 파라다이스 호텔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카림베이의 위에 산 아래서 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를 지나서 이와 같이 바다로 흘러갑니다. 자, 카림베이 도로인데요. 이쪽에는 상가가 발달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셋 비치 리조트까지만 상가가 조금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여기 가까운 곳에 패밀리마트가 위치합니다. 툭툭이들이 있고요. 원래는 여기에 노점상들이 많은데 지금 현재 노점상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해질 무렵 4시부터 해갖고 7시까지 이 바닷가 근처에 노점상이 많습니다. 오늘은 의외로 노점상이 없습니다. 자, 카림베이의 모습입니다. 자, 바다를 즐기기 위해서 카림베이 쪽으로 이렇게 차를 세워두기도 합니다. 네, 여기는 카림베이였습니다.